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약속드린 대로 오늘은 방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언을 이미 할 줄 아시는 분들께는 방언이 얼마나 유익한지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방언을 아직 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방언에 대한 사모함을 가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리고 우리가 방언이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현상이니까 조금 무섭기도 하고 가끔 두렵기도 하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방언을 멀리할 수도 있고 방언을 받았으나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직 성경에 근거해서 방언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만큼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저는 특정 교단이 가지고 있는 방언에 대한 시각이 아닌 성경에 말하는 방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에서 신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방언에 대해서 어느 교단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몰라요. 저는 장로교에서 주로 성장을 했고 특별히 권하지도 않고 막지도 않는 그런 분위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주로 우리는 이제 방언을 받고 싶으면은 기도원을 가고 이런 분위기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것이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한편은 저도 제가 아는 만큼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을 들어보시고 저를 신뢰하니까 저의 얘기를 백 퍼센트 다 받아들이지는 마세요. 저는 그게 좋은 자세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하나님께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설명은 도움을 받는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직접 자신의 성경을 열어서 자신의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누가 그러던데요? 뭐 이런 건 안 통해요. 구원도 그렇지만 우리의 모든 신앙은 전부 다 단독자로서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물론 몇몇 거짓을 믿었다고 하더라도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다고 해서 지옥에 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믿는 자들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라는 것이 분명히 있고요. 이것도 사실 우리가 많이 배우지는 않잖아요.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대해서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실 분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지옥 가고 천국 가고 이런 것은 아니고 그리스도의 심판대니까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시는 건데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상을 주는 자리니까 무서운 자리는 아니지만 받을 수도 있었던 상을 받지 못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배우시든지 누구에게 배우시든지 간에 스스로 확인을 하셔야지, 어떤 목사님이 그러던데요. 어디 가니까 그렇게 얘기하던데요. 유튜브를 보니까 그러던데요. 이렇게 하는 건 <laughs> 통하지 않아요. 그런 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하나님 말씀에서 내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떤 목사님이 그러던데요. 그게 도대체 저는 제일 답답한 질문들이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던데 그거 아닙니까? 제가 뭐 어떻게 <laughs> 그 목사님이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 목사님이 누구든지 간에 개척교회 목사님이든 대형교회 목사님이든 우리는 사람의 말을 의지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방언도 우리 교회에서 이러던데요. 뭐 어떤 권사님이 그러던 이런 거는 이제 그만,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고 간주하고 강의를 합니다. 그레이스 레이스 독자들은 그래도 그 정도 수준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간주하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처음부터 제가 조금 논란의 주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마귀가 주는 방언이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만큼 말씀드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오직 성경에서 찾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고 내가 판단을 해서 내가 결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믿었니? 이렇게 물어보실 때 아버지 하나님, 당신께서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말씀에 근거해서 내가 믿었을 때 잘못 믿었을지라도, 혹시나 잘못 믿었을지라도 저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믿은 그 믿음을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다 주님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럼 마귀가 주는 방언이 있느냐? 일단 성경에서 마귀가 주는 방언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성경에 마귀가 주는 방언은 없다라는 구절이 있느냐? 그런 구절도 없어요. 마귀가 주는 방언이 있다라는 구절도 없고 마귀가 주는 방언이 없다라는 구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성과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져보아서 성경에 그런 말은 없지만 성경의 원리를 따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은 있지만 담배를 피우지 말라든지 마약을 맞지 말라든지 그런 말은 없죠. 그 당시에 담배와 마약이 없었을 테니까요. 그러면은 성경에서 마약을 하지 말아라라는 말이 없다고 해서 마약을 해선 되겠습니까? 그거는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의 몸은 성령님의 성전이라는 말씀이 있으니까 그것의 원리에 따라 성령님의 전인 내 몸에 마약을 주입하거나 니코틴을 주입하거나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마약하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이런 구절은 없을지라도요. 자, 그렇다면은 마귀가 주는 방언은 있냐 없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방언이 혹시나 마귀가 준 방언이 아닐까라는 그 두려움이겠죠. 또 다른 두려움은 내가 방언을 못하는데 방언을 받을 때 혹시 마귀가 주는 방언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마귀가 주는 방언을 두려워하는 거겠죠. 있을까 봐. 이치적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거듭난 사람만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하고 숨을 내쉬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그들은 받았습니다. 이것은 제가 성령 세례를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제가 설명을 더 자세하게 할 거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그때 성령을 받아서 내주하시는 성령을 소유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주하시는 성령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내가 약속한 그 선물을 기다리라고 하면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것에 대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여기서 임하신다라는 것은 영어로 전치사가 upon 또는 on이라서요. 우리 안으로 들어온다기보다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례를 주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물로 세례를 주는 거라고 하는데, 이게 <laughs> 정말 물을 이렇게 머리에다 뿌리는 세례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세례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졌는데요. 세례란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오셨죠. 그래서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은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라고 할 때도 내주하시는 성령은 성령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이라면 성령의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성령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 안으로 들어가신다라기보다 우리를 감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upon이거든요. 우리를 감싸는 것. 돌아온 탕자를 아버지께서 안으셨을 때 목을 끌어 안았다고 하거든요. 그 동사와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할 때 그 동사가 같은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목을 끌어안은 상황이 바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서 우리를 완전히 감싸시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이미 내주하고 계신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만 나의 증인이 된다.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할 권능, 권세, 능력을 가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거듭난 사람일지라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않았을 때에는 권능을 받지 못한 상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할 수 없는 상태에 머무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으로 세례받는 사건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는 반드시 그 성령으로 세례받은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 장면이 따라 나옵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바로 방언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다시피 먼저 거듭남이 있어요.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건이죠. 그리고 우리가 성령에게 감싸지는, 즉 우리가 성령 안으로 들어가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사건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방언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방언은 우리의 영이 말하는 것인데요. 이미 거듭난 자, 이미 거듭난 자, 즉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자에게 마귀가, 마귀도 영이죠. 마귀가 방언을 줄 수 있을까? 방언은 우리 영이 하는 말이거든요. 방언은 우리 영이 하는 말인데 이미 나의 영은 성령이 내주하시는, 즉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의 영이 되셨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마귀의 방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 영이 하는 말이 방언인데요. 그래서 저는 거듭난 자가 또 성령 세례를 받고 마귀가 준 방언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이 원리에 따라 동의하지 않아요. 이 원리에 따라서 거듭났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자가 마귀의 방언을 할 수 있다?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거듭났다라는 것은 성령님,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영이 되셨는데, 방언이라는 것은 성령이 또 나에게 임하셔서 나를 감싸셨을 때 그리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방언인데, 나의 영이 하는 말인데 악한 영인 마귀가 나에게 자신의 언어를 줄 수 있다? 저는 여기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적인 원리에 따라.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을 보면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영어로는 도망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피하리라가 도망간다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대적만 해도 예수님의 이름을 명하노니 당장 나에게서 떠날지어다라고 명령만 해도 마귀는 도망가야 되는데, 그런 마귀가 나에게 자신의 언어로 말할 수 있게 한다? 그거는 이 구절에 근거해서 볼 때 있을 수가 없죠. 자, 그리고 또 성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군대 마귀가 들린 사람도 자기를 제어하는 장면이 나와요. 우리는 마치 귀신 들린 사람은 간질병에 들린 것처럼 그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귀신의 능력이 굉장히 커서 우리를 마구 조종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는 거듭나지도 않은 사람이, 게다가 군대 마귀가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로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이게 조금 시간 순서가 복잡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가 혼란스러운데 제가 일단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나서 시간 순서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군대 마귀 들린 자를 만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군대 마귀 들린 사람은 자해를 막 하는 거죠. 자해를 해요. 마귀가 하는 짓이겠죠. 근데 그렇게 자해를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최소한 마귀가 이천 정도는 들어갔다라고 생각되는 군대 마귀 들린 자가 예수님을 멀리서 보고 예수님께 달려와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정말 너무 놀랍죠. 우리는 마귀가 나한테 마귀 방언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귀신 들린 사람은 자기를 제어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사실이냐, 그게 성경적이냐? 성경적이지 않은 거예요. 마귀가 이천이나 들어가 있는, 최소 이천 군대 마귀가 들어가 있는 이 사람도 평소 때는 자기를 막 자해하게 하는 귀신에 들린 그 사람도 예수님을 멀리서 봤어요. 멀리서, 가까이서 본 것도 아닌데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절을 합니다. 왜요? 구원받으려고요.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하면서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간 순서로 안 돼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는데 제가 시간 순서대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들어가셨거든요. 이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이 군대 마귀 들린 자가 자기를 자해할 정도로 강한 마귀에 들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서 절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령을 해주십니다. 왜 그러셨겠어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정확하게 구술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행간을 볼 때 이 사람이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 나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랬더니 그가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여기부터는 마귀가 하는 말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러면서 나를 괴롭히지 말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마귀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 마귀와 공통된 점이 없는 사람은 오히려 마귀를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그 마귀를 돼지떼에게 집어넣으시고 그 돼지조차도 그 유대에서는, 유대 문화에서는 제일 천하다고 하는 그 돼지조차도 자기가 귀신 들리자 자살을 해버려요. <laughs> 정말 우리가 정말 짐승만도 못한 부분이 있는 거죠. 이 돼지들도 정말 싫은 거예요. 이게 귀신 들린 게. 그래서 자기들이 그냥 물에 빠져서 죽어버립니다. 근데 그게 이천 마리인 것을 볼 때 하나에 하나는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래서 이 사람은 적어도 이천이 넘는 귀신에 들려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천이 넘는, 이천 마리라고 해야 될지 이천 명이라고 해야 될지 몰라서, 동물이 아니니까 마리라고 할 수도 없고 사람이 아니니까 명이라고도 할 수 없고, 그래서 이천, 이천이 넘는 이 귀신 들린 이 사람도 자기의 의지로 주님께 도움을 청하며 예수님께 달려와서 절하는 이 놀라운 장면을 보십시오. 그런데 이천은 고사하고 뭐 귀신에 들리지도 않고 또 귀신 한둘 정도에 들렸다 한들 우리가 그 귀신을 이기고 대적하지 못하고 나에게서 떠나라 하지 못하고 그 귀신이 주는 방언이나 하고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의 원리에서 볼 때 마귀가 우리에게 함부로 마귀 방언을 주거나 또는 거듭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마귀 이천에 들린 사람도 마귀가 백 퍼센트 완전히 제어할 수 없었던 거예요. 이 마귀가 이 사람을 완전히 제어할 수 있었으면 예수님께 아예 달려가 절하지 못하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해도 하게 만들었는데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마귀는 인간의 동의 없이, 인간의 협조 없이 어떤 인간도 거듭나지 않은 사람조차도 자기가 완전히 백 퍼센트 제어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 말씀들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물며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는 못했을지라도 거듭난 자에게 마귀가 마귀 방언을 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저는 성경 구절의 원리들을 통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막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 마귀 방언을 받은 사람은 봤다는 거죠. 직접 경험을 했다는 거죠. 왜? 자기가 느끼기에 소름이 끼쳤다든지 그 사람이 방언을 할 때 기분 나쁜 소리가 들렸다든지 등등등. 자, 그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그 전에 제가 몇 가지를 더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수련회에서 방언을 받았는데 그 전에 제가 청년부 기도회 때마다 방언 소리를 들으면서 방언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고 청년부 수련회에 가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뭔가를 알려주시는 기도 중에 뭔가를 알려주셔서 제가 그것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이 두려움을 유발할 정도로 경외스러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 순간에.
그런데 저는 원래 기도를 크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청년부 수련회니까 또 크게 울고 불고 소리를 지르고 뭐 약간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크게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국말로 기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주변이 조용해지고 제 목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다른 나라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방언을 받아서 저는 어떻게 방언을 받는 것인지 그런 걸 몰랐어요. 그래서 참 그때도 여러 부목사님들이 계셨고 청년부 목사님도 계셨지만 선뜻 가서 이 방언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어색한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저희 교회에 좀 약간 기도원 스타일, <laughs> 기도원에서 계시면 참 잘 어울릴 듯한 그런 부목사님이 한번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목사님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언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그 목사님이 아, 무조건 방언 열심히 해라. 방언 받았으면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해라. 뭐 여러 가지로 또 건강도 좋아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의 말씀이 저에게 확신을 주지는 못했어요. 저도 방언을 받고 나니까 이게 마귀가 주는 방언인지 어떤 방언인지 의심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방언을 할 때마다 너무나 은혜를 받았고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의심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 확실히 하나님이 주신 방언이니까 계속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사람의 말이 저에게 확신을 주진 않더라고요. 그 당시에 제가 이 방언에 대한 원리를 성경적으로 이렇게 다지지는 못한 상태였는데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일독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확인했고 이 말씀을 읽는데 그냥 제 안에서 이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받은 방언이 아버지께서 주신 좋은 선물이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기프트입니다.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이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으로부터 오는 그 확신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물론 좋은 선물과 좋은 은사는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데 마귀도 마귀 방언을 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되었고요. 그 뒤로 제가 성경의 원리에 따라 마귀가 방언을 줄 수는 없다라는 것을 나중에 정리를 했지만 이 말씀 자체로 저에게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셨고 방언이 저에게는 그 뒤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상한 방언들을 여러분들이 들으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이렇게 뭐 소름이 끼치는 방언을 들어본 적은 없지만은 같이 기도하는데 너무 혼자 크게 깨끗 소리를 지르면서 방언을 한다든지 또는 뭐 너무 빨리 방언을 하거나 그 방언 소리가 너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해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 그런 방언이라든지 이런 거를 들어본 경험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것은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계속해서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구 절에 바로 방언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방언과 예언에 대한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면 너무 큰 소리로 방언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주변 사람을 너무 이렇게 방해하는 빠르기라든지 여러 가지 그 방언의 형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소리의 크기라든지 빠르기라든지 소리의 높낮이라든지 이런 게 품이 있지 않거나 질서 없는 방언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이 바울의 말도. 그러니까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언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품위 있게 하고 내가 질서 있게 했다면은 사람들이 들어보고 아유, 뭐 <laughs> 너무 괴롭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너무 크게 한다든지 주변 사람이 정신 사납게 너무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자제를 해야 되겠고요. 또 그런 것을 스스로 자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뒤에서 수군거리면서 저거 마귀 방언 아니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리더에게 가서 얘기를 해서 리더가 그것을 보고 리더가 그것을 자제할 수 있도록 지시를 해야죠. 예를 들어서 집사님 너무 방언 소리가 크고 그래서 주변에 방해가 있으니까 조금 작게 품위 있게 질서 있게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리더가 가서 얘기를 해야죠. 뒤에서 수군거릴 게 아니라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주변에 피해를 끼쳤군요. 알겠습니다라고 해서 해결될 수도 있었던 사건이었을 텐데, 자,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제어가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도 이렇게 잘 가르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내가 잘 제어가 안 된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 방언 소리의 크기라든지 빠르기라든지 높낮이라든지 그것을 내가 스스로 제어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성령을 방해한다라고 생각을 잘못 생각을 하는 순간 내가 제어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성경 말씀에서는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라고 명령을 하고 계시고 또 삼십이 절에서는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예언을 하는 자들, 즉 우리 성도가 예언을 하는 자들의 영, 즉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제재할 수 있다라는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동안 성령의 역사하면 우리가 제재할 수 없다라고 은연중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정말 품이 없고 질서 없는 그런 장면을 많이 연출을 했죠. 정말 난장판을 벌이고서 그것이 성령의 역사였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것이 꼭 마귀 사탄이 역사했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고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지 않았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성령님은 이렇게 명령을 해놓으시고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해라 모든 것을 이렇게 명령을 해놓으시고 품위 없게 역사하시고 질서 없게 역사하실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의 말씀을 어기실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영은 너희들에게 제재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시고 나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품위 없게 질서 없게 역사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저는 사실 말씀에 근거해서 사고하지 않는 그 습관, 이것이 또 교회 밖에서는 모든 것을 법대로 하지 않는 헌법 위에 국민정서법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죄를 지지 않았어도 기분 나쁘면 끌어내리고 죄를 지었어도 불쌍하면은 풀어주고 이런 법치가 아닌 난장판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는 혹시라도 교회에서 모든 것을 말씀에 따라 하지 않고 그냥 벌어지는 대로 하면서 그것이 마치 성령의 역사였던 것처럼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은 아닌지 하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럼 여러분 저에게 질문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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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을 했는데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었단 말입니까? 저는 대답할 수 없습니다. 성경 말씀만 얘기할 뿐이에요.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지도 않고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언하는 자들의 영, 즉 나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 즉 너희들에게 제재를 받는다. 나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다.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따라서, 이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누구에게 물어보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은 성령의 역사입니까? 그 사람의 의견이 뭐가 중요해요? 그 사람이 저가 됐든 여러분이 됐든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목사님이 됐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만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렇게 질서 있게 하지 않았던 것이 마치 마귀가 방언을 준 것과 같은 그런 상황, 마귀가 역사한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을 연출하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마귀 방언은 아닌데 사람이 스스로 지어내는 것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쇼를 하는 거죠. 우리가 너무 좀 순진해서 그냥 다 예수 믿는다니까 그냥 믿어주고 이런 것들이 너무 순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교회에도 간첩이 있을 것이고 또 사단이 보낸 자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성도가 아닐 수도 있고요. 성도라고 해도 내면이 아주 병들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저의 친구인데 서울의 큰 교회에서 새벽 기도에 봉사를 했던 친구인데요. 그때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을 감별해내는 그런 일을 했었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친구니까 네가 무슨 권리로 감별을 하냐 이렇게 이제 <laughs> 얘기를 했더니 그게 아니라 방언을 한답시고 짐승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그래요. <laughs> 너무 놀랍죠, 여러분. 정말 사람들의 정신 건강이 항상 <laughs> 건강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정말 거듭난 사람이었는지 아닌지 그것도 알 수 없고요. 또 여러 가지 뭐 사단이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개 짖는 소리를 낸다든지 이거 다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어낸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는 것 중에. 또 늑대가 막 오 이러고 우는 거 있잖아요. 그런 소리를 내고 있다든지. <laughs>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꺼냈대요. 그래서 저도 제 생각에 어 그래 짐승 소리는 방언 아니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것은 성경적인 판단이냐? 네, 성경적인 판단이에요. 왜냐면은 방언할 때 이 언은 언어예요. 언어. 짐승 소리는 언어입니까? <laughs> 멍멍하고 오 이게 언어가 아니잖아요. 이것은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짐승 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방언이 아닌 거죠.
이것은 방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뭐 랄랄라 따따따 이거는 또 방언이냐 아니냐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언어의 종류 중에 너무 추워서 입을 많이 벌릴 수가 없는 그런 지역에 있는 에스키모들은 정말 입을 많이 벌리면 안 되니까 그냥 한마디가 문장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제가 콜로라도에서 유학을 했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삼십 도까지 내려가면은 진짜 주차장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두려움이 엄습하고요. 입을 벌리면 제가 이렇게 보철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 그 보철이 꽉 얼어가지고 갑자기 수축이 돼서 정말 이빨이 아플 정도, 그 정도고요. 진짜 이렇게 너무 추워서 눈물이 찍 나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조금 이따 얼어버려요. 그러니까 에스키모들이 입을 벌려서 뭐 대화를 하고 이런 게 불가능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언어는 그냥 혀로 이렇게 이렇게 소리를 내기도 한다고 해요. 혀로. 그렇게 해서 하나의 소리가 한 문장이 되기도 한다고 그래요. 뭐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한다든지, 이제 그만 집에 가자 그러면 이렇게 한다든지, 뭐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걸 이제 직접 들어보신 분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랄랄라 따따따도 언어는 언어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주변 사람들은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언어로 아이가 얘기를 해도 엄마 아빠는 다 알아듣듯이 우리가 랄랄라 따따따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그것을 다 알아들으시니까 제가 지금 짐승 소리는 방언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은 랄랄라 따따따 그 방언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언은 언어이기 때문에 저는 유창한 언어로 변할 수 있고 그렇게 추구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하나도 경험하지 않으신 분들은 놀라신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또 반면 정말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새벽기도 가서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막 누가 짐승 소리를 낸다든지, 그래서 그것은 마귀가 준 방언이 아닌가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그 친구의 말에 의하면 보면은 방해하러 오는 그런 사람들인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교회를 방해하기 위해서 사단이 보낸 사람들일 수도 있는데, 내가 성도가 정말 하나님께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방언을 받았는데 마귀가 나한테 방언을 막 하게 한다든지 그렇게 할 수는 없다. 그리고 만약에 그랬을지라도요, 여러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만약에 그랬을지라도 내가 나는 마귀가 주는 방언을 원치 않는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대적하면 마귀는 나에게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 너무 품이 없고 질서 없는 분들의 경우는, 지금 혹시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너무 품위가 없거나 질서 없게 하고 계셨던 분들, 제재가 안 돼요 막 이랬던 분들, 제재됩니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재되고요. 그리고 품위 있게 하십시오. 질서 있게 하시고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화평의 하나님이세요. 분란을 일으키는 일은 안 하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거나 목사님이 제재를 하는데 성령께서 나에게 방언을 하시게 하는데 목사가 제재를 한다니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귀신 들린 건 아닐지라도 그것은 교회의 화평을 깨고 무질서하게 하고 품위를 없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하시지 않는 것이며 어떻게 보면은 마귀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이 있으실 텐데 이 영상은 여기서 좀 끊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량상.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방언은 끝났다라는 그 주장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그것과 모두가 방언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는데 모두가 방언을 해야 되는 것이냐, 그 질문과 또 방언의 유익, 방언은 어떤 유익이 있는지, 그리고 방언을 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방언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